소트람과 느림의 미학 아찌 일상여행의 아찌입니다. 안녕하세요. 몬트리올에서 토론토까지 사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몬트리올에서 토론토 지점까지는, 가고자 하는 지점까지는 오백이십 킬로미터 정도, 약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사백일 번 하이웨이입니다. 퀘벡을 지나서 온타리오에 접어들어 있습니다. 어, 여기 하이웨이는 특별한 휴게소가 없어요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온루트라는 것이 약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지점에 한 개씩 있습니다. 뭐 여기는 팀홀튼, 뭐 맥도날드, 그리고 뭐 주유소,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고, 한국의 휴게소랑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 국토가 넓, 넓다 보니까 이렇게 딜리버리 차들, 큰 대형 트럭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항상 다니고 있습니다. 야간이나 주간이나. 자, 휴게소, 휴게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게 휴게소입니다. 각자 싸온 음식을 여기서 먹도 되고, 또 여기 보면 버거킹, 팀홀튼, 마켓. 한국의 휴게소에 비하면 협소하고, 그렇지만은 또 캐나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휴게소입니다.
우리 가족은 오늘 이 멋있는 광경을 보면서 몬트리올에서 지금 토론토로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, 와, 토론토로 내려가는 중에 킹스턴을 지금 막 지나고 있어요. 지나고 있는데 눈꽃이 너무 예쁘게 펴 있습니다. 이 눈꽃이 아무 때나 피는 게 아니라 온도와 습도가 잘 맞아야 나무에 매달려서 이렇게 하얀 꽃을 피우는데, 아마 오늘 바깥 날씨가 엄청 추워서 이 눈꽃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 아닌가 봅니다. 이게 매일 가끔 보는 게 아니고 겨울에 한두 번밖에 볼 수 없어요. 이 눈 많이 오는 이 몬트리올에도. 그리고 가다 보면 엄청 트럭들을 많이 보이시죠? 이 트럭들이 지금 퀘벡에서 몬, 어, 온타리오, 토론토, 아니면은 아마 미국까지 가는 그런 트럭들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참 먹고 살기 힘듭니다, 여기도.
캐나다 휴게소 온루트 사백일 번 하이웨이 온루트 휴게소입니다.
나무에서 꽃을 피우는데 뭐 꽃이 진짜 꽃이 피는 게 아니라 눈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매달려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런 광경을 보면서 는 토론토로 내려가고 있어요. 이 멋있는 설경을 한번 감상해 보셔, 감상해 보. 토론토도 한국보다 더 차가 이렇게 밀려요. 보면은.
이게 사람들이 뭐 모르는 사람들이 뭔가 하걸?
짜장면.
오, 국면. 오, 국물 맛이 너무 매워. 아, 매워.
아찌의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